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사십칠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요셉이 애굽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의 백성을 성읍들에 옮겼으나 제사장들의 토지는 사지 아니하였으니 제사장들은 바로에게서 녹을 받음이라. 바로가 주는 녹을 먹음으로 그들이 토지를 팔지 않음이었더라. 요셉이 백성에게 이르되 오늘 내가 바로를 위하여 너희 몸과 너희 토지를 샀노라. 여기 종자가 있으니 너희는 그 땅에 뿌리라. 추수의 오분의 일을 바로에게 상납하고 오분의 사는 너희가 가져서 토지의 종자로도 삼고 너희의 양식으로도 삼고 너희 가족과 어린아이의 양식으로도 삼으라. 그들이 이르되 주께서 우리를 살리셨사오니 우리가 주께 은혜를 입고 바로의 종이 되겠나이다. 요셉이 애굽 토지법을 세우매 그 오분의 일이 바로에게 상납되나 제사장의 토지는 바로의 소유가 되지 아니하여 오늘날까지 이르니라. 아멘. 요셉이 세운 토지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제 요셉이 그 백성들을 애굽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성읍으로 옮겼다. 여기서 이제 성읍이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성벽으로 둘러싸여 있는 도시, 그러니까 안전한 도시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 이 성읍은 바로 칠 년 대기근, 칠 년 대흉년이 있기 이전에 칠 년 대풍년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때 칠 년 대풍년이 있을 때 이제 곡식을 저장해 두었던 곳이 바로 이제 그 성읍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곡식 창고가 있는 성읍, 그리고 이 성벽이 의미하는 이것은 보호를 의미하는 안전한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 이제 이들이 옮겨진 그 성읍은 장차 그 하나님의 보호와 그 하나님의 질서, 하나님의 그 주권 아래 있는 하나님 나라를 예표하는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읍이 나타내는 바, 우리들이 꿈꾸는 것이죠. 우리들이 꿈꾸는 그 나라, 그 하나님의 나라, 안전하고 부족함이 없는 그 나라, 그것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자신이 자신의 주권을 이제 바로에게 드렸을 때 그들이 바로로부터의 절대적인 안전과 또 그들의 삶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성읍들에 들어간 사람들, 이들은 곧 자신의 모든 것을 들여서 주권을 바로에게 드린 자들. 그러니까 우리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고 하는 것은 그런 거죠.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주권을 완전히 하나님께 이양했을 때, 그리고 의탁했을 때 그 나라의 보호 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제사장들의 토지는 사지 않았다. 그러니까 얻지 못한 거죠. 그것은 그 이유가 이미 바로가 주는 녹을 먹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여기에 등장하는 제사장은, 제사장들은 애굽에 있는 만신을 섬기는 그런 제사장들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그 토지를 가지고 있지만, 그러니까 다른 백성들은, 지금 성읍에 들어간 그 백성들은 이제 토지까지 다 넘기고 심지어 자신의 몸까지 넘기고 난 뒤에 거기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이 제사장들은 이미 성읍에 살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토지를 팔 필요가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토지를 가지고 있음에도 이미 제사장이 되었다고 하는 것은 신에게 속한 자들이 된 것이기 때문에 토지를 가질 수 있었다. 그겁니다. 앞에서 우리가 살펴보았던 것처럼 이러한 한계 상황이 다가왔을 때 절대적인 한계 상황에 이르러서 하나님께 주권을 드릴 때에는 모든 것을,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맡겨야 한다 이 말이에요. 하지만, 하지만 그러지 않고도 얼마든지 자신의 주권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다. 그러면 그 하나님께 주권을 드린 사람들은 그 토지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것은 토지의 문제가 아니라, 다시 말해서 돈이며 가축이며 토지며 뭐 이것이 문제가 아니라 중요한 것은 뭐다? 주권이다. 그 주권을 하나님께 드린 사람들은 얼마든지 소유할 수 있는 것이고 얼마든지 그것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럼 요셉이 이제 그 백성들에게, 이제 성읍으로 들어온 백성들입니다. 그들이 그들에게 이제 하는 말을 보면 바로를 위해서 너희의 몸과 토지를 샀다. 여기서 이제 몸까지 포함시키고 있는 것은 전적인 주권을 의미하는 거죠. 전적인 주권이 바로에게 있음을 나타냅니다. 그러면 그들을 부려먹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종자를 주고 그 땅에 씨를 뿌리게 해서 추수를 하게 합니다. 그리고 그것의 오분의 일만 바로에게 상납하고 오분의 사는 그들이 소유로 그들의 토지의 종자로 삼고 가족의 양식으로 삼을 수 있게 합니다. 그러면 지금 이 성읍으로 들어간 자신들의 주권을 바로께 드리고 그 성읍으로 들어가게 된 이들이 결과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예, 자신들의 소유는 없어졌죠. 자신들 몸에 대한 주권도 없어졌죠. 자신의 가축도 없어졌죠. 예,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뭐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땅도 그리고 곡식도 또 일할 수 있는 가축도 모든 것이 공급되고, 다만 그 소득의 오분의 일만 돌려드리면 나머지 오분의 사에 대해서는 완전한 자기 소유가 된단 말이죠. 바로 모든 것을 다 받고 그 가운데 오분의 일만 되돌려드리면 되는 삶이 이 성읍에서 사는 사람들의 삶인 거죠. 그러니까 이에 대한 그들의 반응을 보십시오. 우리가 이십오 절에 우리를 살리셨고 우리가 주께 은혜를 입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말 성경에는 주께 은혜를 입고 바로 바로의 종이 되겠나이다. 그러니까요, 바로의 종이 되는 이유가, 바로의 종이 되는 게 뭐예요? 주께 은혜를 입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아니, 이런 줄 알았으면 진즉에 이렇게 살 걸 그랬습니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자신들의 토지를 가지고 자신들이 예, 소유인 가축을 가지고 일을 하고 소득을 하고 그렇게 했는데, 아니 뭐 이렇게 그 성읍에 와서 바로께 주권을 드리고 나니까 이게 나은 거죠. 그러니까 뭡니까? 예, 이 하다못해 이 바로에게도 이런 고백이 나오는데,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께 주권을 이양하고, 이양하고 하나님 나라의 그 예표적인 삶을 살아가는 신자들의 입에서는 이런 말이 안 나오겠느냐 이 말이에요. 바로에게 종이 된 자들의 그 마음속의 고백에서도 뭐 나를 종으로 삼아 주십시오. 나를 종으로 삼아 주십시오. 아니, 진즉에 내가 알았더라면 이러고 살았죠. 아, 왜 미리 얘기 안 하셨습니까? 뭘 기다리셨어요? 진즉에 얘기했더라면 우리가 왔을 텐데요. 여러분, 이게 지금 애굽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애굽에서 요셉을 통해서 일어난 이 사건을 통해서 사실상 요셉이 이 정한 이 토지법, 이것은 하나님의 계시에 의한 것이죠. 왜 일이 일어납니까? 지금 애굽 땅의 고센 땅은 장차 하나님 나라의 예표로 쓰이고, 쓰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전까지는, 요때 이전까지는 가나안 땅이 하나님 나라의 예표로 쓰였습니다만 지금 여기서는 하나님 나라의 예표로 쓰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애굽에서 일어난 일입니다만 이것은 하나님 나라의 예표로 쓰이고 있는 거다 이 말이죠. 여러분, 바로 요셉이 이 애굽의 토지법을 세워서 전체의 땅을 바로의 소유로 하고 소유로 했습니다만 거기에서 나오는 소득의 오분의 일은 오히려 그들에게 되돌려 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요, 우리의 모든 주권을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그것, 그것이 이제 그 성읍, 그 하나님 나라의 예표론적인 삶이 교회의 지체로 살아가는 것이고 교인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그랬을 때, 그랬을 때 오히려 그 이전보다, 그 이전보다 더 안전하고 풍요로우며 복된 삶이라는 것을 고백하게 돼요. 근데 이 고백은요, 그걸 경험하고 난 뒤에 나오는 고백입니다. 그래서 경험하고 난 뒤에는 뭐라 그래요? 진즉에 그러시지요. 이렇게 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요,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기까지가 그냥 탈탈 털려가지고 완전히 죽게 되었을 때 절대적인 그 한계 상황에 이르러서야 어쩔 수 없이 주권을 드리고 들어왔는데 보니까 하는 얘기가 이렇다 이 말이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형편이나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처지에 따라 하나님을 믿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것이 지혜롭고 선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느끼는 대로 우리의 판단대로, 판단대로가 아니라 성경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나에게 이득이 되고 나에게 선하다는 것을 반드시 깨닫게 됩니다. 반드시 깨닫게 돼요. 그러니까 그 이전까지는 내가 좀 뭐 좀 하는 것 같고 헌신하는 것 같고 이렇게 합니다만 결국에는 뭐예요? 아, 이거 나 좋자고 하는 거였구나. 나 좋자고 하는 거였구나. 이것을 우리가 하나님이 선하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선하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만 좋다 이 얘기가 아니라 나의 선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뜻대로 하는 것은 가장 내 뜻대로 하는 거다 이 말이에요.
예, 하나님 뜻대로 하는 것은 가장 나에게 선한 것이다 이 말이에요. 근데 문제는 그게 안 믿어져요. 뭐 때문에요? 이 고장난 불완전한 주권 때문에 그럽니다. 이 사건의 시작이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를 따먹은 결과예요. 그러니까요, 아직 익기, 익지도 않았는데 익었다고 하는 착각만 가지는 거죠. 그러니까 아직 하나님 된 자격은 없는데 하나님 노릇만 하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주권을 행사할 수 있는 자격과 능력은 갖추지 않았, 못했는데 선악과를 따먹었을 때 하나님과 같이 된 것은 뭐예요? 그 선택권만, 주권만, 결정권만 가지려고 하는 이것이 죄의 결과입니다. 보세요. 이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갈등과 다툼과 싸움이 어디에서 옵니까? 결정권에 있어요. 결정권에. 이 주권에 있습니다. 왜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 사이에 예, 그러한 엄청난 전쟁과 비극이 왜 일어납니까? 사실 백성들은요, 뭐 우크라이나 백성이든 러시아 백성이든 별 상관없어요. 뭐 누가 대통령이 되고 이거 아무 상관없어요. 아니야말로 뭐 우리나라가 뭐 어느 나라에 속하든 뭐 그게 무슨 상관입니까? 예, 우리는요, 그저 아침에 일어나서 일하고 저녁이면 돌아와서 사랑하는 가족들과 단란한 생활을 하고 행복하게 살고, 아니 주일이면 예배 드릴 수 있고 말이죠. 뭐 이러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이 나라면 어떻고 저 나라면 어떻고 그게 무슨 상관입니까? 그런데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것처럼 우리에게 생각이 드는 이유는 뭡니까? 안전이 보장되지 않기 때문이거든요. 안전이 보장되지 않기 때문이에요. 만약에 뭐 우리나라가 다른 나라하고 이렇게, 이렇게 다른 나라에게 우리나라의 주권을 뺏겨버리면 오히려 우리가 우리의 주권을 가지고 살아갈 때보다 자유롭지 못하고 또 안전하지 못하고 풍요롭지 못하기 때문에 안 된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실제로 우리들의 삶에 필요한 것들은 이렇게 어떤, 어떤 이데올로기라든지 이런 명분이라든지 이게 아니거든요. 사실은 우리 개인과 우리들의 가족과 이웃들 그리고 우리들의 신앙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다면 뭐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서 보여주고 있는 이 애굽에서 세워진 요셉의 이 토지법을 통해서 이들에게 일어난 이 사건, 은혜를 베풀어서 종이 되게 해주십시오 라고 하는 이 사건, 이것이 오늘날 우리들의 삶 속에서도 그대로 적용이 된다.
부디 우리들이 우리의 주권을 자발적으로 전적으로 주님께 우리 주권을 맡겨드리고 우리가 우리의 주권을 가지고 살아가던 때보다 훨씬 더 부요하고 복되고 자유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 나라의 예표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기에서 나타나는 요셉의 토지법, 이것은 하나님 나라의 원리입니다. 근데 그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기준, 그 원리는 무엇입니까? 주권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근데 주권을 드리는데 두 종류가 있지 않습니까? 토지와 자신의 몸까지 드리고 나서야 안에 들어가는 백성들의 삶이 있고, 또 제사장과 같이 뭐 토지까지 뭐 다 팔아 넘기지 않더라도 자신의 소유를 가지고도 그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두 가지가 있어요. 뭐 어떤 것이든 여러분들이 택하기 뭐 택하시면 됩니다. 예? 뭐 어떤, 어떤 방식으로 들어가든지 택하면 돼요. 그러니까 하지만 어떤 경우를 선택하든지 반드시 하나님 나라에는 들어가야 한다. 이게 뭡니까? 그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주권을 맡겨드리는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겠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 할지라도 자신의 주권을 완전히 하나님께 이양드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된 삶, 사명의 삶, 교회의 지체로 살아가는 삶이 있든지, 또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음에도 불구하고 홀로 독립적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삶이 있는 거죠. 예, 둘 다, 둘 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갑니다. 하지만, 하지만 성경에서는 우리들이 이 세상을 살아갈 때 그저 종말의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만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들로 여러분들이 충분히 소유하시고 여러분들이 가지신 것으로 그렇게 그 주권을 스스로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위해서 세상을 구원하며 살아갈 것을 우리에게 권하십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습니다만 정말로 그 하나님 나라의 예표론적인 삶으로 살아가는 것은 아닐 수도 있다. 부디 우리 모두의 삶이 그렇게 요셉이 세운 이 토지법과 같이 하나님 나라의 예표론적인 삶을 살아가시며 참으로 내가 주님께 나의 주권을, 나의 모든 것을 의탁하는 그것이 오히려 더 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나에게 더 큰 복이 되는 그러한 경험과 그러한 믿음이 우리의 삶 속에 성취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기근을 통해서 마침내 바로에게 주권을 넘겨드리고 바로의 성읍에 거하여, 거하여 살게 된 저들의 고백 속에서 은혜로 종이 되겠다고 하였던 그 고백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를 소망으로 두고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동일한 고백으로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우리의 것을 희생하며 헌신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으로 더 복된 삶을 살아가는 것임을 깨닫게 하여 주셔서 아직 갖추어지지도 않은 채 오직 결정권만을 가지고 살아가려고 하는 그것으로 인하여 고통받는 주의 백성들이 전적으로 주님의 주권에 의탁하여 하늘의 복과 평화와 부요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